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굵은 낚시 정충화입니다. 이곳은 5월 첫째 주를 맞이한 추자군도입니다. 오늘 물때는 이제 센사리, 사리 물때입니다. 조류가 너무 세다 보니까 조류 세기에 따라 초물 그리고 끝물 혹은 받치는 조류에서는 또 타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횡간도 바로 앞에 있는 또 참돔 명포인트 문여입니다. 문여 들물자리, 배꼽자리에 내렸는데 물이 약할 땐 썰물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중썰물 받치고 있습니다. 오늘 한 9시경 이제 들물이 시작될 건데 그 타임을 노리면서 낚시 시작해 봅시다. 예, 이곳 문여 포인트 들물자리, 배꼽 포인트 들물 포인트입니다. 썰물이 약할 때는 썰물도 같이 넣을 수가 있는데 오늘 사리 같을 때는 지금처럼 지금 중썰물 완전 막 또랑물처럼 콸콸콸콸콸 지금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벽단으로 돌기 때문에 썰물 낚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물이 싹 약해지거나 조금 물 때는 또 천천히 흘리면서 덜 썰물을 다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물이 센 날이다 보니까 마이너스 조구 타임이 이 썰물 끝나는 타임, 조류가 꺾이고 지물이 올라갈 때를 기다려서 낚시를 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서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1.75입니다. 1.75, 원줄은 5호, 목줄도 지금 5호입니다. 그리고 어신찌는 지금 3호찌를 채웠습니다. 3호찌. 이 포인트 자체가 수심이 툭툭 떨어지기 때문에 3호의 밑에는 1.5호 순간 수중을 달고 고부력 전유동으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바늘은 참돔 바늘 13호, 중간에 2B 봉투를 하나 물렸습니다. 이 포인트가 제 앞쪽으로는 수심이 이렇게 여턱이 딱 자라 있습니다. 마주보는 손친여 앞쪽에도 마찬가지. 그쪽에 수심이 한 7, 8m 이렇게 얕은데 그 뒤로는 툭 떨어집니다. 들물 낚시를 할 때는 전방에 한 100m까지 흘리는데 한 3, 40m가 지나면 이제 수심이 한 15m 이렇게 쭉 가다가 아주 멀리 가면 20m 이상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여 이 포인트는 추자도에서도 참돔 포인트 중 또 구자 참돔 미터급에 육박하는 그런 대형 참돔이 잘 나오기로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초들물이 시작되어 기다리던 타임 이제 서서히 횡간도 손진여와의 사이에서 북쪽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긴장이 됩니다. 아, 지금부터 타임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어싸. 40m 올라가서 물었는데 잡고기가 참돔 맞는 것 같은데 상살인 것 같습니다. 상살이. 하하하. 참돔은 참돔인데. 우싸 우싸. 예, 그래도 잔챙이 상살이지만 입질은 이제 시작되는 모양입니다. 자, 요놈 놔주고 바로 넣어봅시다. 한 30 정도 되는 상살이가 입질을 시원하게 들고 갑니다.
옆에 턱 때문에 걸리니까 줄을 빨리 내리지 않습니다. 한 40m 가량 흘러가면 거기서부터 뒷줄을 풀어줘서 쫙 내려줍니다. 수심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한 150m 사정권까지 보고 낚시를 합니다. 제 릴에 지금 감겨져 있는 원줄은 지금 200m를 감고 왔고, 수심 그리고 줄 영향을 따졌을 때 한 150m까지 사정권이 될 겁니다. 왔다! 드디어 받았습니다. 그게 뭐지? 우와, 혹시 부시리가? 으싸, 참돔 같다. 예, 역시 물이 죽으니까 어김없이 옵니다. 으싸, 으싸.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 한 6, 70급. 뭐고 옆으로 가네. 에헤이. <laughs> 농어입니다, 농어. 아, 농어가 막 메다급. 아, 너무 크다. 아, 니가 물 먹잖아. 브레이크 안 준다. 아따, 씨알 크다. 으, 우와, 으, 으, 으. 참 시원한 입질 받았는데 메다급 농어입니다. 아, 지금 바로 물겠는데 빨리 넣어봅시다. 조류가 딱 죽으니까 창사리가 물고 농어가 물었는데, 예, 메다급 농어입니다. 지금 물이 죽으니까 상사리 참돔이 물고 바로 요놈이 물었는데 대형 참돔 안 물겠습니까? 빨리 연결해 봅시다.
긴장되는 딱 순간입니다. 뭔가 확 가져갈 것 같은 지금 그런 긴장감의 지금 시간대입니다. 왔다! 왔다! 오싸! 오싸! 역시 졸죽으니까 받았습니다. 와, 잡니다. 그냥 줄을 인정사정 없이 들고 왔습니다. 100m 가까이 나가서 받았습니다. 어싸! 어싸! 오싸! 와, 우싸. 이놈 무조건 75 무조건 넘어가겠다. 우싸! 으싸. 너무 멀리서 물어가지고. 자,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 60m 남았습니다. 참돔 맞습니다. 차는 게 딱 참돔입니다. 으싸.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와, 또 찬다. 우와, 마지막 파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찌 보입니다. 으싸.
와, 역시 지물에는 반드시 뭅니다. 그래 크지는 않고 한 70 중반 80은 채 안 되겠습니다. 아, 다시 그래도 씨알 좋습니다. 아, 역시 참돔은 약속된 고기, 지물에는 어김없이 뭅니다. 우싸 우싸. 아, 그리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70은 좋게 넘겠습니다. 해냈습니다. 예, 사이즈는 한 72, 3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80은 넘지는 않지만 그래도 참 지물에 낚는 참 이 맛이 참돔의 매력입니다. 자, 계속 넣어 봅시다. 화이팅!